안녕하세요, 콜라병입니다. 요새 장마철이다 보니까 여름이긴 하지만 너무 습해요. 그래서 최대한 저는 가볍게 생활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왠지 샐러드 먹으면 몸은 좀 가벼워질 것 같고 좀 너무 딥하게 먹기 싫은 거 있잖아요. 물론 뭐 다른 걸 챙겨 먹긴 하지만요. 기분 전환 삼아 좀 옷도 여러 가지 많이 입어보는 것 같아요. 뭐 이런 것도 입어보고 저런 것도 입어보고, 아, 옷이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사실 저는 집에서 은근히 옷이라던가 이런 거 많이 입어보거든요. 룩북을 빨리 찍어야 될 텐데 항상 네, 저 혼자만 그냥 입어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름 옷들은 천이 얇다 보니까 라인이라던가 속옷 색깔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형광등 아래에서는 안 비쳤는데 밖에 나가면 비치는 경우가 은근히 많거든요. 여름 필수템은 전 살색 속옷 하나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속옷이 비쳤네 하는 경우가 은근히 많거든요. 그럴 때 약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때가 있어요. 안 비치는 걸 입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이런 후회들도 좀 많이 하거든요. 특히 제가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영상을 많이 올리다 보니까 이게 레깅스에 쫙 달라붙는 그게 속옷 라인이랑 이렇게 겹치면서 속옷 라인이 너무 적나라하게 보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속옷도 은근히 많이 찾아보긴 했는데 나랑 찰떡같이 맞는 속옷을 찾는 게 생각보다는 좀 많이 어려웠어요. 뭐 제가 좀 예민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속옷을 잘못 사면은 허벅지가 또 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허벅지 쓸리면 굉장히 아픈 거 아시죠? 여름에는 진짜 쥐약이에요. 정말 여름에 죽어요. <laughs> 그 허벅지에 쓸릴 때마다 그 느껴지는 그, 아, 막 이러면서 소리 없는 비명들 있잖아요. 아, 라인이 좀 보여도 그냥 포기하자. 그냥 내가 편한 게 최고지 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제 영상에서 항상 보이던 게 안 보이지 않나요? 제가 항상 운동하는 모습 뒤에는 속옷 라인이 항상 보여가지고 제가 볼 때마다 막 이게 아, 막 이렇게 벽을 차곤 했거든요. 안 보이게 하고 싶은데 도저히 맨날 조금 조금 보이더라고요. 아, 이거 레깅스 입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새는 라인 없는 속옷들도 되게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제가 이것저것 정말 많이 찾아봤어요. 이게 찾아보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아, 똑같은 디자인인데 색상만 틀린 그런 레깅스를 두 개를 산 적이 있어요. 제가 또 민트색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밝은 민트? 그리고 좀 완전 그냥 민트색. 너무 얇다 보니까 제가 원래 입던 속옷에 그냥 입으면 속옷색이 너무 많이 비치는 거예요. 그리고 속옷 라인이 너무 선명하게 이걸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라인 없이 나오는 속옷들도 많이 사봤는데 문제가 뭐냐 하면 세탁을 하면은 그 아랫부분이 다 뜯어지는 거예요. 몇, 한 번 입었는데 그냥 뜯어지는 거예요. 세탁만 하면. 많이 버렸던 것 같아요. 반년 전에 샀던 레깅스를 드디어 제가 입었습니다. 와, 정말 너무너무 좋은 거 있죠.
와, 내가 이 레깅스를 지금에서 입는구나. 약간 감격? 보통 저한테 광고 메일을 보내주시면 거기에 사이트가 들어있거든요. 사이트에 갔는데 여기 속옷은 진짜 한번 입어보고 싶다. 되게 내 레깅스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운동했을 때 어떤지 너무 궁금하다. 그리고 일단 티가 너무 안 나니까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밝은 색상의 레깅스도 그냥 과감하게 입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영상은 달링브라에서 나온 시크릿티 육각 하이팬티가 일 점 영 버전으로 나왔었는데 그게 인기가 어마무시해져가지고 이번에 업그레이드된 이 점 영 버전으로 시즌 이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시크릿티 이 점 영 버전 같은 경우는 너무 활용도가 좋아가지고 이것저것 막 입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룩북을 여러 각도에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좋았던 거는 저희가 기능성 속옷이라고 하면은 속 안에 입지 겉에 입는다는 생각을 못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나시 대용으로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시크릿티 이 점 영의 특징이 뭐냐 하면요. 브라, 나시, 보정속옷 이 모든 걸 하나에 다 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름에 입으려면 무조건 통풍이 잘 돼야 되는데 와, 대박이에요. 근데 저는 제가 입어보고 그냥 설명으로 들었을 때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몰랐는데 제가 입어보니까 이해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름에 보정속옷 입고 그 위에다가 여름 티를 입는다? 저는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나로 되어 있으니까 그런 걱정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라인도 다 잡아주니까 허리가 짧게 보이지 않나요? 저는 뭔가 나시 하나만 입었을 때 그 브라 사이로 통통하고 튀어나오는 그 살이 좀 정리가 안 돼가지고 그게 항상 불만이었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면 나시를 입었을 때 그런 걱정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나시를 입고 가디건을 입어도 너무 슬림하게 잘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등 부분이 되게 많이 붙거든요. 근데 슬림하게 떨어지는 거예요. 분명히 제가 다른 원래 제가 입던 브래지어를 입었으면은 분명히 이렇게 통통하고 저의 그 접힌 등살이 보였을 텐데 이렇게 붙는 원피스를 입어도 전혀 그런 티가 안 나는 거예요. 약간 매끈한 느낌? 어, 그냥 매끈하게 잡아주고 그리고 여름에 정말 통풍이 너무너무 잘 되는 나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인도 잡아주지만 원단 자체에서 통풍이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말이 필요 없죠. 일석삼조죠. <laughs> 제가 등파진 옷들을 이제 막 소개를 이것 좀 많이 할 건데 그럴 때 입으면 정말 또 찰떡이라는 거. 달링브라만의 특징을 설명드릴까 해요.
야, 이게 딱 보시면 알겠지만 삼각형 팬티가 아니라 육각이에요. 사각이랑 삼각 팬티의 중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뱃살, 뱃살 부분 있잖아요. 거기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쫀쫀하게 잡아주는 거예요.
무봉제 작업을 통해서 라인이 정말 자연스러워요. 밝은색 레깅스를 입어도 어 이거 비치지 않을까? 아 이거 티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전혀 없어요.
브래지어를 하게 되면은 옆에 부유방이 톡 하고 튀어나오게 되어 있는데 저는 이게 항상 고민이거든요. 아, 요거를 또 잡아주더라고요. 와이어가 들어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밑가슴 막 이렇게 자국 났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등살이 생각보다 제 영상 보니까 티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대놓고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정말 등이, 제 등이 그렇게 매끈한지 몰랐어요. <laughs> 막 옷들 중에 아, 안 맞아 이런 옷 말고 맞긴 하는데 약간 터질 것 같은 그런 옷들 있잖아요. 일단 잡아주는 게 하나 있으니까 안심. <laughs> 뭐 이게 막 엄청나게 막 반절 줄여준다 이런 건 아니죠. 근데 어느 정도 선까지는 내 라인을 잡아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특히 라인 잡아주는 거 정말 좋잖아요. 군데군데 이렇게 삐져나온 군살만 정리해줘도 옷핏이 많이 틀리거든요. 심지어 살이 빠져 보이기도 해요. 여름에 옷핏이라는 거는 정말 속옷이 차지하는 비중이 정말 오십 퍼센트 이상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밖에도 팬티의 패드 부분 있잖아요. 백 퍼센트 순수 유기농, 네, 오가닉 인증까지 받았다고 해요. 장점을 설명을 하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요.
콜라병엔 달링브라, 네, 이번에 할인 이벤트를 하기로 했어요. 더보기 라인이나 고정 댓글에 제가 달아드릴 건데요. 콜라병 시크릿 링크에 들어가시면 현재 달링브라 일 주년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시크릿티 이 점 영이랑 육각 하이팬티 이 점 영 할인 행사 중인데 콜라병 시크릿 링크를 통해 구매 시에만 오 퍼센트 추가 할인이 더 되니까요. 칠월 십오일까지 요 점 잊지 마시고 더보기 라인이랑 고정 댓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비가 드디어 그쳤네요. 네, <laughs> 너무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안녕.